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 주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또 생각하며 살게 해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따라 좌충우돌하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목표를 향해 걸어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9월 17일이죠. 네. 사도행전 7장 17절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스테판의 그 길고 지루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설교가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스테판이 놀랍게도 우리가 볼 때는 아주 고리타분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자기 족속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살아온 역사가 하나님의 언약과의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해주려니까 역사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잔소리같이 들리죠. 그러나 그게는 반드시 의미가 있듯이 그렇게 스테판의 말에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약속 때문에 살아왔고 약속 때문에 오늘 이런 인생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앞으로도 약속으로 살아라 하는 말을 하고 싶어서 이 설교를 하겠지요. 지금 마지막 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회고하는 장면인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따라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오셨는가를 논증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건을 통해 가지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큰 후손을 이루고 그의 후손이 아브라함 후손이 큰 민족이 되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런데 그 성취의 과정은 우리의 생각과는 너무나도 다른 것을 지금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보니까 후손들이 번성했지만 참으로 놀랍게도 종살이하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그런 신분으로 처절하게 떨어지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그들에게 모세를 보내주는 그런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참 중요한 교훈이 보이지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약속을 하신 대로 그 과정을 지켜나가시는데 그 방법과 시기는 우리의 기대와는 너무나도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순조롭게 좋은 길로 이렇게 꽃길을 걸을 줄 아는데 참 놀랍게도 애굽으로 기아 때문에 온 가족이 이사를 가더니 거기서 또 희한하게 이사를 가가지고 타지에서 고생하는 줄 알았더니 또 그 중에 막내 아들이 수상이 된 덕분에 그냥 잘 살다가 또는 급전직하 노예로 떨어지고 이런 과정을 겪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내 기대와 내 방식과 혹은 내가 원하는 시간표를 따라서 나의 삶 속에 역사해 주기를 원하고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보니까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진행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스데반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스데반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15장에 보면 그 이야기 나오고 창세기 15장이요. 하나님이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말씀했을 때 아브라함이 믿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여겼다 그랬는데 그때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그 별의 수가 많은 걸 보고 아, 내 자신이 많겠구나 이렇게 믿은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별을 하나님이 들어서 예를 들어 얘기를 했지만 아브라함은 그런 모든 숫자를 보고 그런 그림을 보고 믿은 것이 아니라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그분을 본인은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있는 상대였기 때문에 그분의 말은 뭐든지 믿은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다. 그런 믿음이 사람을 의롭게 한다. 즉 구약시대에 의롭게 된다는 말을 구원받는다는 말과도 동일합니다. 우리 믿음도 그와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이해가 되지 않지 않아요. 이해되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 삶의 여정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직선거리가 있고 쉬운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왜 이런 길을 걷는가? 그런데도 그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 하는 것은 이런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좋은 답 줄 게다 이걸 믿는 것 이전에 하나님 그분 자신을 내가 신뢰하고 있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그 과정을 통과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의 출생도 보십시오. 그리고 구원하는 과정도 우리가 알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또 엉뚱하게 오늘 사건 보니까 광야로 내몰리는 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왕궁에서 쫓겨나고 목숨 구해서 도망가고 말아요. 그런데 하나님 인간이 이렇게 예상하지 않는 길로 그렇게 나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다. 그러나 그 모든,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애초에 하셨던 그 약속을 지금 모세를 통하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이루는 일에는 조금 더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은 성취해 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렇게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사건과 환경 속에 우리는 던져졌다 생각해야 됩니다. 기도한 대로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많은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하나님이 우리 속에 역사하시고 이끌어가시는 과정에 나타나는 일들이다. 그러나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은 그런 결과나 현상을 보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기 때문에 그 약속을 통하여 결과를 이루어내실 하나님의 인격적인 신뢰를 가지고 오늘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비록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것 같아도, 오늘 비록 하나님이 나를 신경 쓰고 있지 않은 것 같아도, 던져져 있는 것 같아도 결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현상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다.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흔들림 없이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것을 배웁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우리 눈앞에 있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것을 보고 그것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코 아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의 삶을 하나님 계획대로 이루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오늘 내 기대가 그리고 또 내가 실망하고 또 좌절하고 고통이 있다더라도 그 소망이 나로 하여금 너끈히 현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해준다는 믿음을 우리가 얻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실하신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우리 생각과 다를 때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가 너무나도 많고 또 고통스럽고 또 때로는 원망이 마음속에 끓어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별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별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신을 인격적으로 믿고 따랐던 것처럼 우리도 나의 환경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자신을 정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하셔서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나에게 부과하시는 것은 참으로 수용하고 순종하며 아버지여 인내 나가는 우리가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신뢰하면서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중요한 주제지 오늘 우리가 읽은 것이 그죠? 하나님의 약속보다 내 방법이나 내 시간표에 내가 참으로 연연하기 때문에 내 오늘 삶에 주님 주시는 기쁨을 유지하지 못하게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불평이 가득 차게 되고 절망에 빠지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자의 기쁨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이 문제를 생각합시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끝까지 흔들림 없이 걸어가야 한다. 오늘 내 눈에 보이는 것은 현상일 따름이고 이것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을 이루시기 때문에 내 기대를 초월한 일이 내 삶 속에 전개되고 말 것이다 하는 기대를 가지고 경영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